오케이? 유익균은 뭐라고 했어요? 철학적으로 수입이고 매출이다. 유익균은 귀인이다. 유익균은 빅딜이다. 유익균은 원싱이다. 근데 얘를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고통이 따르는 장 운동, 고통이 따르는 행동을 해야 된다. 고통이 따르는 행동이 뭐다? 장이라고 하는 이 환경을 another level로 바꾸는 거다. 그 장이 뭐예요? 여러분의 장은 실제로 장도 가지고 있지만 여러분의 장은 제가 늘 제 컨텐츠, 저희 피씨엠에서 얘기하는 심리예요, 심리. 여러분의 심리에서 칠십 퍼센트는 이거를 복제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설프게 착하고 배려를 어설프게 분산 투자하고 쌈다기질이 없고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 끊임없이 부패균이 내 정신을 모두 다 장악할 거예요. 세뇌당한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복제해 주는 거는 아주 과학적으로 해결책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거의 천재 수준으로 이거를 개발한 거예요. 네? 그래서 뭘 제공해 주냐? 내가 일 대일 코칭하면서 내가 항상 주는 거 뭐냐면 명확성 그리고 훈련이에요. 훈련을 하는데 왜 내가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면서 내가 이런 멘트를 치면서 왜 이런 에너지로 상대방을 매번 불편하게 할까? 저를 버텨 못 내는 사람들은 앞으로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건 백 퍼센트예요. 저랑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 치고 나는 잘 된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관계가 안 좋다는 건 뭔 것 같아요? 고통을 어때요? 회피하는 거예요. 질, 진실은요, 안티프레질이에요. 에? 가짜로 저랑 관계했던 사람들은 관계가 중간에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하는 일이 제 직업정신이 뭔 것 같아요? 똥 잘 싸고 나머지 직업정신이 뭔 것 같아요? 나의 고객이 성공하는 게 내 직업정신이에요. 그럼 내 고객이 성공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토록 강렬한 에너지가 나오는 원동력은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난 네가 원하는지 뭔지를 알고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일 번 경제다. 근데 그놈의 경제를 위해서는, 그놈의 수익, 그놈의 매출을 위해서는 너의 장, 장 운동을 시키는 거에 있어서 그 고통이 따르는 그 고통을 내가 대신에 줄게. 근데 그 고통은 부채의 스트레스, 부채의 고통, 부채만 따르는 고통이 아니라 돈 되는 고통을 따르게 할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먹튀하고 나면 역으로 나를 공격해서 나까지 고통하게 만들 수 있는 기술까지 얻어가는 거예요. 재밌죠? 여러분, 여기에서 예를 들면 준수 코치님이 예를 들면 저랑 관계가 틀어졌다고 가정해 볼게요. 준수 코치님이 나 틀어지는 순간 내가 제일 두려워한 대상자가 될 거예요.
구독자가 지금 오만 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오만 명의 추종자한테 아이스강 개새끼 하자, 하잖아요. 어느 순간 그, 그, 그 홍위병들 있잖아요. 다 저한테 와가지고 야, 이 개새끼 하면서 있잖아요. 저를 공격할 수 있어요. 저 사람이 논리적인 거라 지금까지 나한테서 배웠던 걸 있잖아요. 그동안 그랬던 거를 아이스강이란 사람이 나쁜 놈이다라고 하는 거를 아주 조리있게 조직 하잖아요. 여러분, 그동안에 제가 가르쳤던 사람들은 나보다 구독자가 높은 사람이 없어요. 어? 근데 역대급으로 나, 나보다 구독자가 거의 이십 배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배 앞으로 삼십 배 앞으로 한 사십, 오십 배 될 것 같아. 어? 그런 수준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먹튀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나랑 어떤 관계가 이상해졌다? 나를 공격한다? 나는 단 이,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못, 당해보지 못한 공격을 받을 거예요. 여러분, 그게 제가 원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가 그만큼 여러분 목소리를 높여주고 여러분의 그 힘을 길러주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저한테는 엄청난 리스크예요. 엄청난 리스크예요. 그래서 키우다 키우다 보면 개새끼를 키우다 보면 저랑 싸우게 돼 있는 걸 알면서도 어때요? 저는 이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게 내 직업 정신이에요. 나 이걸 알면서도 가는 거예요. 왜? 내가 하는 제품이 뭐예요? 사람을 어때요? 스타로 만드는 상품이거든요. 난 지금까지 이걸 해왔는데 갑자기 이걸 안, 해, 안 하면 내 직업 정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 직업 정신이 없으면 남들처럼 되는 거예요. 내가 남, 내가 트럼프를 좋아한다. 내가 트럼프 될 수 없는 것처럼. 내가 그랜카돈 좋아하면 그랜카돈 될 수 없는 거예요. 나는 그랜카돈과 남다른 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난 트럼프와 남다른 거 있어야 돼요. 이게 난데 어느 순간 갑자기 이게 두려워서 내가 못한다. 아니죠. 난 창의를 발휘해가지고 그것까지 커버칠 수 있는. 왜냐면 그런 변동성이 들어오면 또 거기에 대해서 어때요? 내 유전자가 어때요? 또 개발이 되겠죠. 진화가 되겠죠. 재밌죠? 예. 여기까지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예.